네, 제가 미국 사람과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물론 신혼은 달콤하겠죠. 옆에 애기 보세요. 난리 났죠? 네, 이게 바로 실체입니다. 애기가 태어나면 엄마를 막 때리고 말도 안 통하고 같은 말을 수십 번 반복해서 해야 되고, 아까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그나마 좀 아이가 얌전하고 TV에서 만화도 나고 해가지고 좀 얌전했는데 지금 저녁이 되니까 또 흥분했어요. 아빠가 퇴근하고 TV에서 재밌는 것도 나오고 맛있는 도너츠도 하나 먹었고 저녁도 배부르게 먹었고 엄마 아빠랑 있으니까 아기는 너무 신이 난 거예요. 지금 막 저 때리고 막 아빠 등에 타고 침 뱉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신이 났어요. 그리고 미국 군인들과의 결혼에서 빠질 수 없는 거는 호텔 생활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남편분이 2년, 3년, 길게 4년, 5년 한국에서 살 수도 있는데 외국에서 4, 5년 살면, 미국에서 특히 살면 파병을 가게 되죠.
Palo Alto, California, 2013. A Silicon Valley startup's all-electric sports car wins Motor Trend's Car of the Year.
네, 이동 중에 호텔 생활은 빠지지 않는다는 거.
It's one of the most fuel-efficient vehicles on the planet, produces no emissions, and can go from 0 to 60 miles per hour in 4 seconds.
집을 구하는 동안 여러분은 쉴 곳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호텔일 것입니다. 네, 오늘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요.
The Model S energizes the electric car industry and reintroduces its namesake to the world stage, Tesla.
첫 번째, 외국인하고 산다고 해서 그렇게 낭만적이거나 비현실적으로 산다거나 하는 건 없고요.
And it's interesting to think in 1931, Tesla told reporters that he had converted a Pierce Arrow car into a completely electric car.
두 번째로 군인 가족의 경우에는 호텔에서 묵는 일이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Tesla showed them the car.
여기는 금요일 저녁이고요.
He drove it around. It went fast as 90 miles per hour.
즐거운 토요일 맞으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
When you